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게 이만큼 좀 들리겠네요. 그죠? 자연스럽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이게. 들리기도 하고. 여기는, 어, 여기는 많이 안 되는데? 힘 빼세요, 힘 빼. 예. 여기는 많이 안 돼요, 그죠? 이게 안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지금 이제 이게 보통 자연스럽게 이게 내려가서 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짝재기를 조금 맞춰놔서 덜 하자. 그러니까 살리게 되는 거예요. 네.
저 이쪽이 좀 안 좋으면 약간 들리는 건데, 그러니까 그쪽이 좀 안 좋아서 허리가 좀 안 좋아요.
올리면 계속 나중에 끌 때는 요거 요거.
이, 이 원장님도 지금 이게 안 좋죠?
예. 요거 안
많이 안, 안 되잖아요. 이게 하면 더 땡기고.
어떤 거요?
자, 그래서 지금은 파베르 테스트를 하는 방법을 할 건데, 엎드려 보세요. 앞골반을 잡을 때 일단 뒷골반부터 잡아요. 여기 뻑뻑하거든요, 지금. 왼편이 지금 안 열리잖아요. 그래서 파베르 테스트는 오른쪽이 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뒤에서 이쪽이 반대쪽에, 반대쪽에 뒤쪽이 또 이렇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뒤에를 일단 잡아줘요. 이 골반은 안 잡아주면 안 돼요. 뭘 다 해고 다 하고 정말 자기가 열심히 해서 보냈는데도 계속 문제가 있다면 이런 걸 안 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골반은 기본적으로 잡아줘야 돼요. 이거 뒤에를 일단 우리가 했듯이 잡고 좀 잡아준 다음에 하면 훨씬 더 잘 앞에가 잡혀요. 앞에가 양쪽이 엄청나게 안 내려가는 사람들, 양쪽에 F 맞는 사람들은 진짜 힘들어요. 엄청 굳어있는 사람들은. 굳기 전에 빨리빨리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좀 잡아주고 그다음에 합시다. 저기 저거 좀 주실래요? 여기 보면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있죠. 전상장골 근육 에이에스아이에스. 에이에스아이에스를 새끼발가락으로 살짝 물고 바깥으로 눌러서 바깥으로 보내요. 이렇게. 쭉 유지. 이렇게 이제 좀 자리 잡을 때까지 에이에스아이에스를 눌러서 바깥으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밑에 내전근 잡고 여기도 바깥으로 좀. 이게 밟았죠? 무릎을 살짝 구부려 이렇게. 구부리고 여기다 힘을 주지 말고, 이 밟고 하지 말고 힘을 빼서 빼고 여기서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안 아파?
나비 같이 올라가시는데요.
음.
내려갈 때도 살짝 내려가는 거예요. 그럼 환자가 이 골반이 틀어지기 위해서 두루두루 지금 골반을 싸고 있는 근육들이 안 좋아졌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골반이 틀어지는 거죠.
등치 큰 사람도 사람 열 번 하겠는데 원장님은 너무 유연해서. 자, 됐어요. 이제 누워보세요. 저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볼게요. 아까 잘 안 내려갔던 정도를 여러분 봤잖아요. 자, 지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오, 지금 뭐야?
오, 많이 내려가네.
지금 완전 자연스럽게 끝까지 내려가는데? 자, 그렇게 해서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쪽은 어떤가 볼까요? 지금 이거 봐. 이거 안 잡았지? 그러니까 지금 뻣뻣하잖아. 오히려 이쪽이 더. 이쪽 빼시고. 자, 어우, 이거, 이거 봐. 너무 잘 내려가.
오.
너무 잘 내려가.
네.
이거 스트레칭하고 나니까 완전 차이 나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걸.